네, 안녕하세요. 코인의한수입니다. 녹화 진행한 현재 시간 2025년 2월 19일 수요일 오후 2시 51분입니다. 비트코인이 밤사이 또 한 번 조정을 받으며 시장 분위기가 축 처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시장 속에서 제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이번 주 월요일에 추천드렸던 웨이브 알트코인 시장의 전반적인 조정이 지속되며 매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무려 20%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영상 촬영하는 지금 시간에도 제 시나리오대로 계속해서 상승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항상 조정장, 하락장 탓하지 않고 상승 나오는 코인들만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웨이브와 같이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혼자 대응하기 어려운 시장 다 함께 수익으로 이겨내고 있는데요. 이러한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바운스 토큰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단기 폭등 나올 종목이 분명하니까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바운스 토큰 일봉 차트를 보시면 제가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이 보이실 텐데요. 이 구간들은 상당량의 매물대가 꾸준히 쌓여서 형성된 주요 매물대로 강력한 지지 및 저항이 되어주는 구간입니다. 따라서 웬만큼 강력한 상승세나 하락세가 아닌 이상 해당 구간을 위로든 아래로든 돌파하는 움직임이 쉽게 나올 수가 없죠. 그런데 작년 12월 말부터 이어진 긴 하락 추세로 인해 16,300원 매물대 아래로 이탈하며 추가 하락이 우려됐는데요. 하지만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 주었고 상승 추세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대량의 매수 거래량과 함께 해당 매물대를 재돌파하며 현재 그 위쪽에 안착해준 것까지 확인할 수 있죠. 이러한 흐름이 바로 바운스 토큰의 단기 급등 가능성을 시사하는 아주 중요한 단서로 접근할 수 있는 겁니다. 빼놓고 볼 수 없는 거래량 같은 경우엔 작년부터 대량의 거래량이 주기적으로 꾸준히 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시가총액이 약 1,000억 원 수준밖에 안 되는 바운스 토큰의 경우 그만큼 몸집이 가볍기 때문에 세력들이 큰 자금을 들이지 않고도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종목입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세력들의 입김이 닿으며 약간의 거래량이 나오더라도 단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의 전환, 매물대에서의 지지, 꾸준히 발생해주는 거래량까지 이 모든 단서들을 토대로 단기적으로 22,000원 부근까지의 단기 급등 수익은 가볍게 노려볼 수 있고요. 세력들의 본격적인 터치를 받으며 펌핑이 나오는 순간 32,000원까지의 폭등 수익까지도 순식간에 노려볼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은 현재 시장은 난이도가 매우 높은 시장이기 때문에 코인의 가격이 언제 어디로 튈지 장담해드릴 수 없습니다. 따라서 영상만 보시고 섣불리 매수하시는 건 굉장히 위험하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그러니까 한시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제가 알려드리는 실시간 대응법과 급등 나올 코인들의 타점들까지 전부 다 챙기셔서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챙길 수 있는 수익은 최대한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바운스 토큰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